중국이 최근 관광객과 자국민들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보통 음력 정월 초사일인 이월 십이일 이후로 중국인들은 바깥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춘절 관광객들과 더불어 쏟아져 나오는 인파 때문에 중국 내 여러 곳이 꼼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베이징 외곽에 있는 만리장성의 경우에는 사람에 갇혀있다시피 했는데요. 불교 성지로 유명한 우타이산과 푸터산 등도 기도를 위해 찾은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뤄 결국 입장권 판매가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중국 명승지는 구경하는 시간보다 매표하기 위해 줄 서는 시간이 더 길 정도였는데요. 이외에도 휴양지로 유명한 하이난섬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표가 동나고 배편까지 포화 상태를 이루면서 하이난성 관광문화청에서는 여행객들에게 배를 타고 섬을 빠져나가는 걸 추천한다고까지 안내했습니다. 중국 곳곳에 인파가 넘쳐나게 되면서 이에 따른 사건도 하루가 다르게 증가했는데요. 허난성 로양에서는 팔십육 미터 길이의 흔들다리가 뒤집히면서 그 위를 걷던 관광객들이 무려 삼십육 미터 높이에 거꾸로 매달리는 일이 발생했으며, 서북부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는 산사태 발생으로 인해 네 명이 눈 속에 파묻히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안 그래도 인구가 많은 중국에서 본격적인 외부 활동을 시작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같은 현실을 보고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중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늘어나면서 한동안 중국은 이와 같은 사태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상황을 잘 통제해서 비극과 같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 중국 당국에서는 총력을 기울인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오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월 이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두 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